혹시 당신의 신앙생활이 공허하게 느껴질 때가 있나요? 매주 교회에 가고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지만 무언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 빠진 것 같은 기분, 삶의 문제는 여전히 나를 짓누르고 죄의 유혹 앞에서 번번이 무너지는 자신을 보며 좌절하지는 않으셨나요? 많은 사람이 성령이라고 하면 방언을 하거나 귀신을 쫓아내는 특별한 능력만을 떠올립니다. 물론 그것도 성령의 역사하심 중 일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님은 그런 현상 이전에 훨씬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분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 이 땅에서 공생애를 사실 때 자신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에 철저히 의지하셨다는 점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셨으며 성령의 권능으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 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누가복음 사 장 일 절. 하물며 연약한 우리일까요? 우리의 힘과 의지, 지식만으로는 결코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없습니다. 죄의 강력한 끌어당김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우리의 믿음은 그저 종교적인 지식과 행위의 껍데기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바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보혜사는 곁에서 돕는 자, 위로자, 상담자라는 뜻입니다. 눈에 보이는 예수님은 떠나시지만 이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영원히 함께할 성령님을 통해 그 일을 계속하시겠다는 것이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그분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경 지식을 많이 알아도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시지 않으면 그 말씀이 내 삶을 바꾸는 능력이 되지 못합니다. 진리의 성령님이 오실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진리 안에서 자유하며 올바른 길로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치 광야와 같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할 때, 슬픔과 절망이 나를 덮칠 때, 끊임없이 찾아오는 유혹에 넘어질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바로 그때가 성령님을 간절히 찾아야 할 때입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제 지혜로는 알 수 없습니다. 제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라고 진심으로 고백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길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 하나님의 인도하심, 즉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야만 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천국 본향에 이르기까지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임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신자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돕기 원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문을 활짝 열고 진심으로 그분을 초청하십시오. 나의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겠다고 결단하십시오. 성령이시여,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한 삶은 당신의 신앙을 살아있는 능력으로 바꾸고 당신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시키는 가장 위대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